어서오세요. 순대 1인분이요.
순대 맛있냐고 물어보는
제
왜 약속하면 시간을 지켜.
택배 싸고 있어서 미리 5분 전 전화를 해야지.
5분 전에 내가 아빠 1시에 딱 했으면은 해야지. 애들은 좀 아니 그 가졌냐 싸우고 바로 현장이거든. 지금 내일부터 하수관을 묻어요.
아직 없어서 첫 손님 개업했어?
그럼. 근데 이게 매운 떡볶이고 이건 안 매운 떡볶이야.
나한테 형사나.
안 매운 떡볶이가 아저씨가 떡을 안 갖고 왔어.
아직 안 했어? 그럼 어떡해?
밀떡을. 아직 이따 2시에 온대. 아유, 아들은 두 개 키우면 안 되겠다. 우리 아들, 딸들 얘가 큰 딸인데 너무 좋아해. 이거 엄마 하나 먹어.
아들이 아니.
이거 좀 비싼 거야. 우리 매운 떡볶이 3인만 해봤다가 초딩 떡볶이는 안 했던 거라 그래서 좀 망설였어. 아, 이거 할 수가 있네. 그럼 어떡하지?
이거 아니지?
네.
처음이지? 한 개지?
신랑한테
일단 이렇게
아, 예.
애기들 눈높이.
차가 없어서 좋다요, 우리는.
아, 귀여워.
몇 살이니, 너?
경진이 몇 살이야? 어?
응? 몰라?
<laughs> 계산해드릴게요.
야, 너 말이 돼? 이거 먹고 가자.
의자도 당장 사와야 되는데.
되게 귀엽게 봤네. 터진 거 없나? 난 터진 게 좋은데.
근데 터진 거 없어. 아, 저 가스 냄새 때문에, 저것 때문에 그러는데?
왜? 냄새 엄청 많이 나네.
이쪽 거는 괜찮은데? 물어봐야 되겠다.
누구한테? 네, 먹고 나서 줄게. 깨 같은데?
네, 어머님 말씀하세요.
사장님 몰라. 이게 안 되는 거지.
전화할게 내가.
사직이 어디에 있다 전화를.
누구나 아는 맛. 치킨 튀김 맛. 그 맛. 원래 나 그렇게 된 떡볶이 떡을 제일 좋아하는데. 빵빵했어. 이건가?
아니? 왜 이게 오렌지 못 껴?
이게 아니야?
다른 거 봐봐 어떻게 꼈나. 세 개가 나와야지. 그건 아니잖아. 처음에 몸살 나겠다. 깨끗하게 튀겨놨다. 애들 떡볶이에 넣어줄까?
야! 어야. 우두. 야, 밥 먹어야지. 알았어, 알았어. 야, 인사해. 주기도 이만큼 컸어요. 3개월 됐는데 인사해. <laughs> 3개월. 뭐 하셨어? 어휴! 야!
아, 머리가.
네, 박혜진 증인 말씀 감사합니다. 네, 들으신 것처럼 오늘 하루 백신을 맞은 사람은 70명 정도입니다. 하면 이제 백신 접종이 본 궤도에 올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접종 장소를 찾은 종사자는 의무감에 백신을 맞았다고 말했습니다. 보건소도 분주한 모습입니다.
네 차례의 코로나 재난지원금이 가장 큰 규모로 고
재난지원금 680만 원 준대. 재난지원금 680만 원 준대.
누가?
폭넓.
2주 동안의 예결위 심사를 거쳐 이르면 오는 18일 본회의에서 추경안을 처리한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금방 둘째 날인데, 첫째 날 그냥 집에 오자마자 뻗어버리고 지금 아침에 좀 일어나서 머리 좀 자르고 염색을 해줬어요. 봄 느낌 나게 기분 전환해줬는데 지금 또 이제 엄마한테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할 일은 일단 몽투 밥을 가서 주고 엄마한테 가서 다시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몽투야, 어떡하려고 이렇게 놨어? 이거 어떡할 거야? 저기야. 저기 머리가 왜 그럴까? 오늘은 슬러시를 개시했습니다. 아, 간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슬러시. 그건 싸와야 되잖아.
아니, 임시로라도 써붙이라고 그랬잖아. 그 종이에다가.
알았어.
남자 분이시고 요양병원 입원 환자가 후에 3주간 메르스 호흡곤란 등의 증상이 발생한.
김솔 기자님 질문입니다. 인과성을 확인하는 데까지 얼마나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예측하는지 질문 주셨습니다. 당시 무력감이 있었다라고 설명하는데 이는 중증으로 포함이 안 되는 사유가 궁금하다 질문.
슬러시야, 쉬야. 슬러시? 시.
네 번째 질문.
그 시간 끝나면 한꺼번에 또 안 오더라. 10시까지 정도밖에 안 되더라, 그때 보니까.
슬러시, 아, 맞아.
그 정도 딱 되니까 떨어졌어, 이제.
얼른 맛있게 먹어요. 가, 오라 그래. 엄마가 오라 그래도 안 가고. 진짜 미치겠다. 너는 엄마는?
나 기다려!
비늘은 여기다 담아. 냉장고 넣어, 소영아.
Wow, that was much more successful than I thought it was going to be.
알바룩. 남편이 어제 보더니 촌스럽다고. 요즘에 너무 귀여워서 이런 셋업이. 근데 원래 안에 하얀 티를 좀 안 입고 입는 건데 저는 배에 자신이 없어서 이렇게 자꾸 기름 쩐내 배겨가지고 그냥 에코백 들고 다니려고요. 에코백.
계산 먼저 해줄게. 어서 오세요. 네? 순대 있어요.
아니?
설명 오뎅에다 이하이. 꼬마김밥 떨어졌어요.
밥 3일 만에 보는 듯 같아. 김말이 잡일만하 잡일만.
있는 거니까 무조건 안 잘려야겠다. 잘 어필하고.
제가 제일 잘합니다. 친구 안 잘해요. 그리고 너 잘생겼어. 자신감 가져.
3,800원?
3,400원.
요즘에 핫한 네일.
아니 이거 필름도 여기도 있네. 뭐 하는 거야?
근데 저렇게 내가 많이 쓸까?
그건 그래. 이게 얼그레이니까 저거 말고 이거 먹는 게 낫지 않아?
아, 쟤도 얼그레이야?
이것도 얼그레이.
그래? 오.
아, 밑에 파이처럼 돼 있구나.
맛있어.
대박이네.
아니, 맨날 떡볶이만 먹다가 간만에 이러면. 그지?
아, 집에, 아, 맨날 엄마 가게에서?
응.
파일만 붙이면 되잖아. 이거 일단 눌러놓고 좀 이따 찾아가.
아.
왜? 끝내줘?
아까 무슨 면이지 이게?
얇은 면.
완전 너무 얇은데? 나 기억이 안 났지?
아니야, 원래 이렇게 얇았어. 그래서 우리가 그때 다음에 오면 중면 시켜 먹자 이랬잖아. 면에도 양념이 잘 밴 느낌이었어.
아, 너무 맛있다. 이게 진짜 맛있어.
음료 비주얼이 예쁘다.
우리가 쿠키야?
이게 제일 유명한 쿠키인 것 같아.
너무 맛있겠다.
내가 봤을 때 저 아이스크림 얹어주는 거야.
혜성이한테.
근데 혜성이 것도 지금 사야 될 것 같은데 없을 것 같아.
아, 그래?
이렇게 먼저 먹을래?
그래? 저거랑 그 음료수 뭐 마시지?
음료? 아메리카노 먹을까?
네.
감사합니다.
뭔가 나오면 뽕 빼고 나가는 그냥 들어간 기분이야. <laughs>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겠다.
3,000원 치고는 너무 작다 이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
너무 맛있다.
괜찮은데?
이게 딱딱하게 생긴 건 알았니? 내가 커피 없거든. 괜찮아.
너무 맛있는데? 와, 미쳤다.
벌어다 줬어. 우리 마누라 돈 벌 줄 몰랐어 진짜로.
어? 아,
민경이는 재수 나갔어?
응.
밥은 먹었어?
근데 쌀국수 먹었어. 여기 엄청 맛있어가지고.
어, 4,500원짜리 밥 파는데 거기 있거든? 거기도 덮밥이나 뭐 이런 건 진짜 여기도 맛집이야.
아, 여기 역시 연남동 좋아.
이거 맛있는 데 많잖아.
보호자분 차트 좀 만들게요.
네.
강아지 이름이 어떻게 되죠?
몽투야.
몽투요.
네.
그래서 오늘 3차로 종합이랑 kennel cough 접종 도와드릴 거고요. 여기 보시면 코로나 장염 2번까지 접종 끝나셨기 때문에 요거는 내년에 추가 접종이시고요.
탈장, 탈장.
췌장이요?
탈장, 탈장.
탈장? 예예.
그리고 자꾸 코가 답답한지
예.
그 숨쉬기가 힘들어해요.
킁킁 계속 거려요.
아, 그거는 이 단두종이라서 그래요. 그러니까 코가 짧잖아요, 주둥이가.
그러면 이거 튀겨준
아, 그래서 없어 괜찮아져요?
원래 어쩔 수가 없어요, 네, 단두종은.
콧구멍 넓혀주네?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그냥 두시는 거예요. 근데 뭐 자기는 상관없어요. 근데 옆에서 보셨을 때 좀 킁킁대는 것처럼 느끼시는 거지.
아, 가끔 가다 이제.
시켜주셔도 되거든요.
아, 그래요?
잠시만요. 아니, 전체적으로는 못해요.
아니, 지금.
스트레스 받아서.
아.
예, 일단 저한테 주시겠어요?
얘는
그러다가 또 괜찮아져요. 근데 저녁에 잠잘 때는 이제 그때
네.
괜찮아.
건조한가 봐요, 더. 더 심해요.
볼게요.
핫초코 먹고 막 그냥 다 잡아 뜯어갖고 입에 넣고.
아, 지금은 그래요.
근데 식진 걸린 것처럼 먹으려고 그래, 먹는 거를.
원래 그래요. 그러니까 야생에서 이제 다음 사냥 성공 때까지 굶어야 되니까 많이 먹고, 얘가 먹고 있다가 옆에서 사자나 호랑이가 오면 비켜줘야 되잖아요. 털 결이 달라요. 그래서 빗질을 해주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아유. 아.
<clears throat> 어쩌, 두 대 다 맞았고요. 벙어리 좀 풀어드릴게요.
몽골이 들걸.
네. 아이고, 야. 왜냐면 코가 길어야 살아가는데 유리하니까. 왜냐면 뭐 예를 들면 뭐 안 좋은 공기나 이런 걸 걸러내기 유리하니까.
근데 얘 지금 냄새는 잘 못 맡는 것 같아.
아이고, 씩씩하네요. 얘도 좀 적어드릴게요.
네.
얘 올라가.
2kg?
물이야, 물, 물, 물.
<laughs> 이거 왜 이러는 거야?
털이 왜 이렇게 변했지?
못생겨지냐?
이거 좋은 건데 이거? 샴푸? 발이 아직 안 말랐어. 이 발 사이가 잘 말라야 돼. 몽실이 보니까 피부병 걸려.
가만 있어. 다 했어. 응.
아이고 이거 거미야 뭐야. <laughs> 아까 괜찮았는데 <laughs> 보니까 왜 이렇게 됐어. 얼굴 어떡하냐 이거?
With you, you just hold me and give me warmth. You could took away my pain and you let me feel so safe and peacefully gone. Dark run away, season gold again when you are around. Your voice is near, right beside my ears, and I fall asleep again.